자, 끝으로 뉴스지입니다. 오늘 내용은 학생들에게 좀 긍정적인 자극이 될 만한 내용이군요.
네, 그렇습니다. 코로나19로 청소년들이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 의존하는 현상이 더욱 심해졌다고 하죠. 그렇다면 몰입할 수 있는 다른 일은 없을까요? 마술사가 된 한 소년의 조언, 뉴스지에서 함께 만나보시죠.
Hi, and welcome back to another episode of Tricks with Ticks with your host, Thomas.
자신을 마술사라고 소개하는 12살 영국 소년 토마스 쇼. 한 달 전 마술 채널을 시작했는데요. 새로 공개한 영상의 주제는 40개의 마법이 숨어있는 큐브 상자 구입기입니다.
So, let's get started. Nice little whatever, instructions and stuff, and a Rubik's book.
또래 소년들처럼 마술을 즐기는 토마스. 하지만 마술을 시작한 계기는 조금 다릅니다. 2년 전부터 투렛 증후군이라는 일종의 틱장애를 앓기 시작했는데요. 자신도 모르게 폭력적이 되고 욕설을 내뱉고 나면 고통스럽다고 말합니다.
And I like rules, and when I break rules, it feels like I'm bad, and I don't want to be feel bad.
틱장애의 하나인 투렛 증후군은 신경계통에 이상이 생겨 갑작스러운 경련을 일으키는 질환으로 아동 1000명 중 10명까지 나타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최근 한 신경의학 전문 학술지는 코로나19로 집에 있는 시간이 많아지면서 투렛 증후군을 앓는 10대들이 늘고 있다고 보고했습니다. 혼자 스마트폰이나 컴퓨터 등을 통해 영상을 보는 시간이 늘었다는 점, 그리고 외출을 자제해야 하는 데서 받는 스트레스도 영향을 미친다고 지적됩니다. 대개 성인이 되면서 증상은 사라지지만 정신건강에 영향을 줄 수 있는 만큼 약물과 행동요법을 병행해 치료하는데요. 스스로 억제하거나 이상 증상을 다른 행동으로 변형하도록 노력하는 것입니다. 토마스가 찾은 탈출구는 마술입니다.
It's like basically a Coke bottle. When you shake it, it builds up inside. So that's what I'm doing at the minute. My Tourette's is building up inside, and when you take the Coke bottle out, it just all comes out. So Tourette's, all the swearing, coprolalia, all just comes out.
같은 동작을 여러 번 반복하며 마술 연습에 몰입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욕하거나 소리치는 것도 억제할 수 있다고 합니다. 위드 코로나 시대, 토마스의 도전은 마술만큼이나 멋진 조언이 됩니다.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에서 눈을 돌려 또 다른 즐거움을 찾아보는 건 어떨까요?